폭스바겐이랑 저랑은 좀 사소한 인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약 십사 년 전이었죠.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사회 초년생으로 처음 사회에 이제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저랑 친구 네 명이서 강원도 춘천으로 이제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친구 한 명이 가져온 차가 기아자동차 중고차 스펙트라였습니다. 야, 이제 그 녀석을 보고, 야, 이제 너 이제 인생 성공했다. 차도 뽑았고 대단하다 막 이랬었는데 딱 출발을 해가지고 갈 때마다 막 주유를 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게 웬일이냐 하고 그 차의 연비를 보니까 오예요, 오. 연비가 딱 오가 나왔어요. 그래서 야, 이 새끼야, 진짜 니 죽을래? 니가 진짜 부자다 막 하면서 걔를 엄청나게 이제 꾸사를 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걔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바로 딱 가져온 차가 바로 이 폭스바겐 제 제타였습니다. 그 제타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야, 진짜 너가 대단한 녀석이다. 네가 인생 승리자다. 이제 이렇게 이제 칭찬했던, 놀렸던 좀 기억이 있습니다. 그 무려 십사 년이 지난 지금이지만, 그리고 십사 년이 전 과거이지만 이 폭스바겐 제타가 인생 첫 차로 주는 만족감은 이제 여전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폭스바겐 신형 제타는 작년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연식이 또 변경되고 고객들의 그런 요구에 맞춰서 또 다양하게 상품성도, 다양한 옵션도 또 추가되고 상품성도 개선되고 또 첫 차로 구미가 당길 만큼 프로모션도 계속 이제 강화됐다고 하니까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명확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폭스바겐 분당 전시장에 왔습니다. 아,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폭스바겐 아우토플라츠 분당전시장 전정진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이전에 그 팀장님 모르시는 이제 그 제 채널에서 간첩이라는 얘기를 듣고 <laughs> 예, 예, 제가 제가 첫 차로 이제 이 차를 소개를 했지만 실제로 이제 이 차를 첫 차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죠?
네. <laughs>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음, 왜냐면 제타 차량 자체가 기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작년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국내에 첫 다시 출시가 되면서 이제 이슈가 되었던 부분이 아반떼와 같은 금액을 수입, 수입차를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거에 있어서 이슈가 되었죠. 음, 그 부분 때문에 그 시점부터 불티나게 팔리면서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계약들이 들어가 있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 팔월달 들어서 이 제타에 대한 관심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 이제 유튜브
음, 저희가 이전에 티구안 영상을 좀 많이 찍었죠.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또 제타 영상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뭐 이십 년식부터 해서 이십일 년식 꾸준하게 판매가 되고 있었지만 지난달 대비 이번 달에 프로모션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바뀐 프로모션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지난달 칠월까지는 저희가 현금 구매하실 경우 팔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십 퍼센트 할인 적용이 됐고요. 보증기간은 기본 warranty 삼 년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팔월 달에는 할인이 일 퍼센트 내려가면서 이제 현금 구매하실 경우 칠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 갑자기 할인이 일 퍼센트 내려가냐? 그래서 아쉬워하실 수 있지만 그 부분을 채워줄 부분이 이제 팔월부터는 보증기가 이 년 연장돼서 오 년 또는 십오만 킬로미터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티구안처럼 사고수리 토탈 케어 서비스라고 해서 출고 시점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이제 최대 오 회 한도 선에서 주행을 하시다 혹시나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이제 수리금을 내야 될 때 자기부담금 일 회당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해드리는 서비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할인이 일 퍼센트 내려갔지만 실적으로 내가 차량을 주행함에 있어서는 조금 더 이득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네, 오늘은 프로모션을 포함해서 이 차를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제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프레스티지 등급의 블루 색상을 준비를 해뒀습니다. 어, 제타 같은 경우 제타 프리미엄, 제타 프레스티지 두 가지 등급으로 나뉘게 되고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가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화이트 색상, 블랙 색상, 그리고 실버 색상, 그레이 색상, 그리고 지금 앞에 보고 계신 블루 색상이 있습니다.
에 비해서 이 제타가 많이 좀 멋있어졌어요. 그렇죠. 예, 그때는 좀 작고 컴팩트한 느낌이 오히려 되게 강했는데 디자인에서 최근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전에 판매됐던 제타 같은 경우에 약간 밋밋한 부분이 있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차량의 뭐 기본기나 그런 뭐 실용적인 부분 좋은 거 알겠지만 이번 신형 제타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선들이 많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기만 선이 들어갔다면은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선을 나눠줌으로써 조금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본, 보닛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이 선 하나 찝음으로써 같은 똑같은 보닛의 길이더라도 조금 더 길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화이트를 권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팔 년 이후로, 이후로 신형 모델들이 나올 때마다 차량들의 선이 되게 많아요. 이 폭스바겐 선 찝는 기술이 상당히 고급 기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런 기술들로 인해서 화이트 색상보다 이렇게 독특한 색 아니면 조금 색감이 진한 색상들이 차량의 디자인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경향이 있고요. 지금 저희가 건물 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타 같은 경우 건물 내에 전시장에서 보시는 것보다 공도 위에 올라갔을 때 그 존재감이 더 확실하게 발휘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사실 저는 이 폭스바겐 그 디자인 중에서 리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혀 빼먹을 수 없다 생각을 해요. 네네. 굉장히 리어 디자인을 좀 잘 뽑는 이제 그 브랜드가 바로 이제 폭스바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저 리어를 딱 보시면 이 전체적으로 약간 좀 눈썹 모양의 형태가 좀 들어가고 입체적인 이 쓰리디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전면부보다 이 후면부에서 이 차의 좀 정체성이 좀 더 이제 드러나, 드러나는 거라고 좀 생각하는데, 뭐 얼마 전에 제가 전주에 이제 가족들이랑 놀러 간 적이 있어요, 팀장님.
네, 그렇죠. 휴가 다녀오셨죠.
근데 예, 한옥마을에 갔었는데 밤에 이 차는 아니었고 사실 티록이 있었어요.
네. 네네.
야, 그 티록을 보는데 리어 램프가 <laughs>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그럼요.
와, 그래서 그걸 딱 보는, 보고 든 생각이, 이 폭스바겐의 디자인은 어떻게 보면 후면부 리어에서도 굉장히 잘 드러난다. 되게 예쁘게 만든다.
네.
이 젊은 친구들이 되게 좋아하겠구나. 이런 느낌이 되게 드는 거예요. 이 디자인을 잘 뽑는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제타 같은 경우 십칠 인치 휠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다른 차종들과 다르게 제타는 등급에 상관없이 동일한 디자인의 동일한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약간 보시면은 바람개비 모양처럼 뭔가 금방이라도 달려나갈 듯한 느낌을 보이실 거예요. 이런 부분에 제타의 날렵함을 또 돋보이게 해주고요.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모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다 알죠. 예, 사이드 <laughs> 수동이죠. 네. 이게 뭐 아직도 변함이 없어요. 네. 아직도 변함이 없는데, 다만 이전에 저희 외부에 연결되어 있던 업체는 작업을 하게 되면 시동을 키면은 사이드미러가 열리고 시동을 끄면은 접히는 방식이었는데, 이번에 스미스 클럽과 체결이 되면서 기존에 저희 사용하시던 폭스바겐 순정 차량들과 동일하게 차문을 잠그면 사이드미러 접히고요. 열면은 열리게 되고 안에 버튼 또한 순정 버튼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사이드미러를 전동으로 교체하실 경우 비용은 오십오만 원이 들어가고요. 제타에 여기 사이드미러 연동돼서 좀 불편한 점 하나는 운전석 사이드미러가 볼록 거울이다 보니까 실제로 주행을 하실 때 내가 보여지는 것보다 차가 더 가까이 붙어있는 듯한 느낌을 들어요. 그게 이제 주행을 하실 때 불편하시다 그래서 대부분 유리도 교환을 하시거든요. 사이드미러 전동과 유리 교환까지 하시게 되면 육십오만 원의 교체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단점과 함께 또 궁금한 게 이 차의 또 대기 기간이요.
그렇죠.
예.
그게 가장 궁금하실 거고, 이전부터 워낙 제타 뭐 어디 전시장에 전화하면은 뭐 몇 개월 걸려요, 몇 개월 걸려요 이런 부분 때문에 고객님들이 약간 기피되는 부분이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확실히 그 부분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제타 같은 경우 제가 워낙 뭐 다른 색상들 권유를 드려도 화이트 색상이 가장 선호 색상인데요. 지금 화이트 색상이 이전까지는 육 개월 이상 걸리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그만큼 물량이 많이 빠지기도 하면서 화이트 색상 기준으로 대기 기간은 한 두 달 정도 소요가 되고요. 오히려 그레이 색상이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돼요. 그 외에 지금 보고 계신 블루 색상, 블랙 색상, 실버 색상은 일 개월 내지 이 개월 안에 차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대기 계약이 또 그렇게 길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 빨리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면은 좀 좋은 쪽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제 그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폭스바겐 분당 전시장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소개를 하고 싶어요.
네네.
예, 이곳이 어느 곳에 위치가 있고 시승 코스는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저희 분당전시장 같은 경우는 뭐 아우토플라츠 내에서도 가장 오래된 지점이기도 하고요. 분당 율동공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어디 주말에 어디 놀러 갈 데 없나 했을 때 율동공원 데이트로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맛집도 많습니다. 그 율동공원 옆쪽에 바로 위치를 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시승 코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분당, 저희 성남 야탑 쪽으로 해서 돌마터널 지나는 쪽으로 시승 코스를 도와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가는 길에는 요새 워낙 모든 차량이 들어가 있는 반자율주행 시스템, 도심 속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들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돌아오는 길에는 내가 평상시 주행 스타일대로 뭐 이 차량의 안전성이라든가 뭐 고속 주행감을 느껴보셔야 되기 때문에 가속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급제동도 해보시고, 그런 주행 테스트를 해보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명확한 또 설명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